어느덧 한켐 상장까지 하루 남았네요. 청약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요즘은 증권시장에서 신규 상장한 친구 성적이 너무나도 좋아요. 우리가 장중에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예를 들어서 YJ링크 지난주 금요일에 상장했죠. 이날 이 친구 시초가 또는 그 이하에서 매수 성공하잖아요. 그러면 바로 그날 하루에 4시간만 투자를 해도 90%가 넘는 수익이 나와요. 1000만원 넣으면 900만원의 수익이 4시간 만에 바로 나오죠. 이런 것들을 매매할 수 있어야 돼요. 한켐 내일 얼마에 상장하면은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공부해야 되는 이유죠. YJ링크 상장 하루 남겨놓고 제가 분석해 드렸죠. 12,700원 주면은 무조건 매수하세요. 지지자리 나오고 주가 올라간다고 방송을 촬영했는데 이때 촬영 1100분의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시청해가지고 상장 하루 전이면 언제겠어요? 지난주 목요일이겠죠. 그쵸? 10월 17일 날 분석을 해서 같이 매수를 했고 당일날 90% 수익 중인 분봉상에서 제가 매도 타점도 50% 줄이자고 영상 게시해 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목표가 23,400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YJ링크를 분석하던 상장 전에도 이미 목표가로 짚었던 자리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수익을 이룰 수 있었던 거고, 왜 제가 이 친구가 12,700원을 주고 23,000원 갈 거를 예언을 해서 실제로 이 친구가 12,700원을 주고 그 다음에 23,400원을 찍고 주가가 분봉상 하락을 하고 지금 조정하고 있죠. 여기서 매집이 있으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더 크게 올릴 거고 뭐 그런 변수들이 등장하는데 그건 나중에 얘기고, YJ링크가 실제로 제가 원했던 가격을 찍고 주가가 조정을 했잖아요. 이런 거를 공부를 통해서 맞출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상장한 루미르 아침에 매수하면은 바로 장중에 10분 만에 50% 수익이 나거든요. 1000만원 넣었으면 500만원 수익이죠. 이 친구도 저희 채널 들어와서 살펴보면은 루미르 상장 직전 핵심 포인트라고 하면서 제가 12,000원대에서 단타를 하겠다라고 방송을 10월 21일 대비라고 영상을 촬영을 했고, 지난주 금요일 날인 10월 18일 날 영상 올려드렸고 3,800분과 함께 이 친구 시초가 전략들 잡아놓고 우리 지금 수익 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한켐 매매하면 됩니다. 그러면 한켐에 대해서 전략을 또 잡아봐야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공모 참여하거나 신규 상장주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할지에 대해서 공부하실 분들은 항상 이제 기업에 대해서 뭐 하는 기업인지, 그리고 이 친구가 어떤 IPO 플랜을 가지고 있고, 이 친구가 어쨌든 IPO 하면은 공모 자금을 받잖아요. 그 자금을 어디에 쓰는지를 알아야지 기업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를 좀 분석을 디테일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 있었고 이들의 평균 multiple은 몇 배인지, 그걸 통해서 주당 얼마가 적절했고, 그리고 공모가액은 어떻게 형성이 됐고 있죠. 그러고 나서 이 친구가 상장하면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분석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한켐 내일부터 매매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켐 내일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매매 시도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우리 채널에서는 이제 매매 타점 있죠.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 매도할 때도 영상을 올려드려요. 이렇게 자, 지금 매도를 여기서 비중을 줄여야 됩니다 라고 방송을 하는데, 이게 이제 분봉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실시간 방송 중이니까 이렇게 15분짜리 캔들이 이렇게 하나씩 더 등장하고 하겠죠. 그쵸? 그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방송을 해서 여러분들이 팔아야 되는 가격을 찍으면은 팔자고도 방송을 찍으니까 방송 보러 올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한켐 매매 준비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미리미리 눌러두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거는 영상 올라가니까 영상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실시간 영상 올려드려도 여러분들이 직장인이면은 영상을 하루 종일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사거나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이 타점을 문자로 제가 지금 비중 얼마큼 담았습니다. 제가 지금 비중 가지고 있는 거에 50%, 100% 팝니다. 이런 식으로 문자를 좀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챙겨드리는데 여러분들도 구독자가 되시면 이런 것들 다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제 휴대폰 번호 여기 적어놨거든요. 제가 이런 타점들 제 채널 구독자가 빨리 늘으라고 나눠드리는데 이런 타점들 여러분들도 받아가세요. 제 휴대폰 번호 010-4451-5019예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타점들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타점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남기면 여러분들 번호가 생겨서 문자를 단체 문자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켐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첨단 화학소재 합성 분야 CDMO 전문기업인데, 보통 이제 CDMO 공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약품을 생산해 줄 수 있는 공장을 보통 떠올리곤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차바이오텍이 가지고 있는 CDMO 시설이라든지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기업들 떠올리는 편이죠. 근데 이 CDMO라는 거는 합성 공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다른 첨단 산업에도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는 OLED 패널 시장입니다. 우리가 보통 OLED 패널 시장은 한물 갔다고 평가를 많이 하는데, 잠깐 LG 디스플레이의 실적을 살펴봐 드리면은 매출이 이제 V자 반등을 하기 시작을 해요. 24년도부터 매출액이 전년도 대비 훨씬 더 매출액이 잘 나오고, 적자를 지속했던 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하는 시점이 25년도예요. 그래서 OLED 시장은 25년부터 다시 성장이 가능한 시장이라 가지고 이런 그 사장 산업이라 하죠. 매출이 줄어들고 이익이 안 나는 시장에서 흑자 산업으로 돌아가는 산업의 호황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투자 시점에 대해서 좀 고민을 일단은 하고 들어가셔야 여러분들이 후회 없는 투자가 될 것 같아가지고 LG 디스플레이 잠깐 실적을 보여드렸고, 그래서 이 표를 보면은 LG 디스플레이는 어디서 일해요? 패널 제조에서 일하는 거고, 원천 소재 개발에서는 LG 화학이 합니다. 근데 한켐은 어디서 일하냐면 LG 화학에 납품을 하는 원료 물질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LG 화학이 이런 원천 소재 요런 거를 개발할 때 들어가는 재료 있죠. 그 재료를 한켐이 생산을 하고요. 한켐은 그럼 원료 물질 생산할 때 원자재는 어디서 구매하냐면 중국과 캐나다로부터 받아서 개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 단계에 있는 소재 기업인데, 우리가 사업의 구조를 얘기할 때 가장 흔히 얘기하는 게 1차 산업 있죠. 가장 기본적인 원료를 가지고 개발을 하는 산업, 그거를 우리는 고부가 사업이라고 합니다. 고부가 산업의 특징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하죠. 한국이 고부가 산업으로 커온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한켐의 이익률을 따져서 봤을 때 18%의 이익률을 가지고 있는데 매출액이 1,000억이 나오면 180억의 이익을 낼 수 있어요. 그러면은 매출액이 커질 수 있는 뭐가 갖춰져야 돼요? 환경만 갖춰지면 됩니다. 그래서 그 환경에 대해서 집중을 해서 분석을 할 거고요. 일단은 여기 부분이 좀 중요한데 제가 이거를 계속 활용할 거예요. 매출 성장이 5년 평균, 최근 5년 동안 평균이 26% 성장을 했어요. 이거 어디 하나 받아 적어 두세요. 이거 이따가 한켐의 목표 주가 계산할 때 써먹을 겁니다. 그리고 평균 영업이익률은 18%, 17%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도표에서는 17%라고 적어놨네요. 그리고 요런 내용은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켐의 사업 영역 잠깐만 살펴볼게요. OLED가 주력 산업인 건 알겠죠? 이미 기업의 내용 다룰 때 OLED 위주로 다루고 있으니까. 근데 훗날에는 촉매 시장과 그리고 반도체, 의약품 시장으로 나갈 건데, 한켐의 대표이사분이 기존의 신약 개발 쪽에 정통을 했던 분이라 헬스케어 쪽으로 나가려는 그런 그림이 기업의 IR 내용에서도 좀 많이 보이는 편입니다. 앞으로 공장 증설과 캐파 확대를 할 건데, 여기 도표를 보면 26년도까지 생산에 들어갈 이 공장 캐파 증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자금 조달하는 거에 50%, 140억 정도를 활용을 해서 이 부지에다가 공장도 짓고요. 그리고 캐파 라인을 증설할 계획이고요. 나머지 금액의 대부분은 이제 연구비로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IPO 플랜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기업을 공부할 때 항상 느끼는 거지만 IPO 플랜에 나오는 공모가액하고 실제 공모가하고 괴리가 큰 기업들은 엄청난 기회가 될 때도 있고 쪽박으로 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한켐 같은 경우에는 high risk high return의 케이스인데 요거에 대해서 분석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훗날에 엄청난 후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때 왜 안 샀지가 될 수도 있고 왜 그때 샀지가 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전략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한켐이 이런 기업 내용을 가지고 얼마까지 올라갈지는 미리미리 알려드릴까요? 매집 공식은 조금 이따 마지막에 진행을 할 거고 목표가에 대해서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가 목표가를 계산을 할 때 장점이 있다면 일단은 유통 가능 물량이 전체 주식의 35%로 품절주의 양상을 가지고 있어요. 품절주인 신규 상장주들은 최근에 YJ링크나 루미르 또는 뭐 인스피언, 셀비온 같은 케이스처럼 주가가 당일에 작전을 하거나 그 다음날 작전을 하거나 하는 식으로 주가가 움직입니다. 오늘은 인스피언이 주가가 27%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데 한켐은 그러면 품절주의 양상을 가지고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볼 거예요. 일단은 경쟁사의 multiple을 알아두는 게 좋아요. 적용 multiple이 평균치로 따졌을 때 26.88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Multiple. 그래서 회사가 최근에 4분기 동안 낼 수 있었던 당기순이익의 합계를 해보니까 53억 6천만 원 정도가 당기순이익이었어요. 적용 multiple을 곱해보니까 찍어야 되는 시가총액은요, 1,400억대인 거고, 요거를 주식수가 800만 주거든요. 요걸로 나눠보니까 주당 얼마? 17,800원인 게 증권가에서 바라본 적정 가치예요. 언제 기준이죠? 지금 올해 2분기 기준이거든요. 2분기까지 나온 실적 기준으로 이렇게 산정을 해봤는데, 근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는 얼마까지 올라가냐는 겁니다. 사실 계산이 엄청 복잡한 식이 있는데 지금 사용하는 계산식이랑 결과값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아까 5개년 평균 26% 성장을 한다 그랬죠, 매년. 그래서 적용 당기순이익 53.66312억에다가 1.26배를 하면은 순이익이 3년 동안 성장해서 연간 107억 정도의 순이익을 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적용 PER을 곱하면 되겠죠. 27년도쯤에 연간 107억 정도의 순이익을 낼 예정인 한켐 같은 경우에는 multiple 26.88배를 곱하면은 시가총액이 2885억까지도 주가가 가치를 가지고 올라갈 수 있어요. 기업의 가치는 주가에 수렴을 하니까요. 그래서 이 정도 시가총액을 가졌을 때 적용 주식수로 나눠보면은 답이 나오는데 적용 주식수를 억 단위로 할 거라서 0.08067134주를 하게 되면은 주당 갈 수 있는 가액이 나와요. 얼마 나와요? 35,768원. 자, 한켐 같은 경우에는 상장했을 때 일정한 가격대에서 매집을 하면 이 가격대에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켐을 오늘 공부해 봤던 건데, 근데 리스크가 꽤 있어요. 그래서 리스크 때문에 우리가 얼마에 사야 되는지 그 리스크는 뭔지 알려드릴 거고, 중요한 거 요거 하나 꼭 참고를 하세요. 세력은 자원봉사자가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친구 공모가가 얼마예요? 18,000원인데 18,000원 이상에서 세력들이 공모 청약한 사람들 다 돈 벌라고 매수를 해줄까요? 매집을 해줄까요? 해줘도 공모가 부근에서는 가능할 텐데 공모가보다 훨씬 높은 주가, 예를 들어서 상장하고 곱하기 4배만큼의 주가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점상 가면 되죠. 플러스 300% 시초가 형성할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상장 당일날 예를 들어서 점상 가면 72,000원이거든요. 72,000원에 상장해서 주가가 빠지고 있다 쳐봐요. 그런 가격대에서 세력이 매집을 해줄까요? 주당 3, 4만원 비싸게? 절대 안 그렇거든요. 그래서 내일 한켐 매집 공식 꼭 들어보셔야겠죠. 그 전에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할게요. 저는 세력버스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한켐같이 또는 최근에 상장했던 YG링크, 루미르, 인스피언 이런 친구들처럼 우리 채널에서는 신규 상장주들을 단타를 하고 있고 수익을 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거 관심 있으시면 제가 매매할 때 타점 신호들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신규 공모 참여하실 분들, 신규 상장주 매매하실 분들은 제 휴대폰 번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한켐 내일 타점 나가겠지만 신규 상장주 일정 나오거나 꼭 사야 되는 공모 참여해야 되는 종목들 나타나거나 하면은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대비해 두세요. 그럼 내일 한켐 얼마의 매집 공식 알려드릴지 말씀드리기 전에 매매 타점을 어떻게 나눠드리는지 예시 한번 보여드리고 진행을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한켐의 리스크부터 체크를 해볼 거예요. 이 친구 그래, 근데 주당 평가가액이 나왔는데 원래는 12,500원에서 14,500원 사이에 상장을 했어야 됐어요. 이 친구의 기업 가치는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내일 주가가 많이 빠지면 14,500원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정 공모가액이 높은 거는 경쟁률이 높아서 그렇습니다. 요건 좀 참고를 할 텐데, 근데 경쟁률이 높은 거를 큰 손들은, 주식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사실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신영증권에서 대표 주관회사로 기업 실사를 진행을 했는데 얘네가 나쁜 짓을 했거든요. 무슨 짓을 했냐? 신영증권이 22년도부터 이 기업에 대해서 실사를 했다라고 여기 적혀있죠. 근데 23년 10월쯤에 갑자기 유상증자를 신영증권과 신영증권에서 운영하는 투자조합이 이 기업의 헐값에 투자를 합니다. 주당 얼마? 7,800원. 그래놓고 18,000원에 상장시키면 얘네는 주당 10,000원씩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냥 상장만 해도 얘네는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20억 이상을 1년 만에 버는 셈이 됩니다. 근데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면은 예를 들어 2배 상승해서 출발한다? 그러면 30억. 그보다 더 크게 출발한다? 그러면 50억의 차익도 하루 만에 얻을 수도 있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영증권이 한켐을 뭐 하려고 상장을 시킨 거다? Exit로 단기 차액을 얻으려고 투자를 해놓은 물량이 있다 보니까 상장하고 나면 위험한 물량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전략을 좀 잘 짜야 되고, 공모가 18,000원이기는 한데 세력들은 18,000원 이상에서 매수해 줄 생각이 별로 없다. 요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우리가 전략을 잡을 때 목표 주가 일단 적어 놓을 거고요. 35,768원. 그리고 내일 장중에 찍을 수 있는 최고 가격은 항상 적어 놓습니다. 72,000원. 그리고 공모가 18,000원 적어 놓을 거고, 그리고 공모가 원래 밴드 상단 14,500원 적어 놓을 겁니다. 자, 여기서 답은 나왔습니다. 18,000원 이하에서는 비중을 담아도 돼요. 그렇게 해서 스윙을 했을 때 한캠을 운전하는 애들이 매집을 같이 해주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는 이런 매집 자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한캠이 매집이 됐을 때 상장하고 처음에 보호예수가 6개월 차까지 풀리거든요. 6개월 차까지 보호예수가 풀릴 때까지 목표 주가 요 가격 있죠. 요 가격을 한 번쯤 찍으려고 올려줄 거예요. 예를 들어서 18,000원에 매수하면은 플러스 100% 가까운 90% 가까운 수익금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 전략인데 35,000원보다는 낮은 가격, 우리가 목표했던 가격보다는 낮은 가격에서 출발을 했는데 18,000원보다 비쌀 때는 비중은 안 담을 거예요. 대신에 단타는 할 거예요. 근데 단타를 할 때 타점은 어떻게 잡냐면, 제가 오늘 루미르도 그렇고 지난주에 상장한 인스피언도 그렇고 타점을 장중에 잡아드렸죠. 그거의 기준은 10분봉, 15분봉으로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뜨거나 매수 타점임을 제가 캐치할 수 있는 거래량이 떴을 때 체크를 해드리죠. 그래서 35,000원 이하에서 출발했을 때는 단타 자리를 제가 문자로 드리고 영상 바로 촬영 들어갈 겁니다. 영상 보러 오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단타 참여하실 분들은 다들 전략들 짜놓고 매집 공식에 맞춰가지고 매수해 두시면 되는데, 일단은 내일 너무 비싸게는 안 살 거예요. 18,000원 부근에서 매수하는 거를 목표로는 해둘 겁니다. 대신에 35,000원 이하에서 출발했을 때 단타가 들어갈 때에는 타점 위주로 들어가니까 타점에 대해서는 문자 받아보시기를 바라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친구도 보호예수가 생각보다 중요해요. 보호예수가 대량으로 풀리는 게 6개월 차 때 풀리는 것과 1개월 차 때 풀리는 물량인데, 1개월 차 때 풀리는 물량과 6개월 차 때 풀리는 소액주주의 물량, 벤처금융의 물량과 소액주주의 물량이 굉장히 위험하게 날카롭게 서 있는 물량이죠. 그래서 상장하는 날이 10월 22일인데 보호예수가 처음으로 풀리는 거는 11월 22일이에요. 여기서 exit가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요. 85만 주 정도 나오니까 우리는 상장하고 11월 22일 전에 전량 매도를 목표로 단타 단기 수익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한켐 상황 봐서 방송 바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방송 내용 도움되셨다면 이제 이번 주 목요일에는 시메스라는 기업이 상장을 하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HNS 하이텍이라는 기업이 상장하는데 그 기업들도 분석 내용 올려드릴 거니까 다 같이 단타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